뭐, 용기는 가상하네.
자, 이번 판은 뭘 해볼까? 제드면 야스오보다는 아칼리가 낫지 않을까? 아칼리 한판 하겠습니다. 제드면 또 아칼리가 또 나쁘지 않지. 감전 들고, 그리고 보조에다가 뼈한패에 가인성장. 이 판은 피피딸 하자. 오랜만에. 이거 스킨 이쁘거든? 근데 은빛 성원이도 스킨이 이쁘긴 해. 은근. 은빛 성원이 할까? 피피딸이야, 피피딸. 상대 제드 상대로는 라인전 주도권 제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더블유 이큐 무조건 조심하셔야 되고, E는 무조건 제드가 더블유 큐 쓸 때 있어서 피하면서 이제 들어가는 느낌으로. 그 원래 제드 상대는 원래 도란링을 좀 많이 사긴 하거든. 근데 요즘 아칼리가 음, 상대가 선제공격 들었잖아. 이러면 도란링 삽시다. 감전 들면 도방 살만도 했는데 링 사고 좀 세게 합시다. 예.
내 방식대로 할 거야. 신속하고 무자비하게.
야, 어수 비에고는 뭐야? 이거 처음 보는데? 뭐 잘 하겠지 알아서? 어, 얼굴 한번 내밀어 볼까? 쓱. 자, 이러면 한 바퀴 돌려가지고
날 맡겨. 뭐, 용기는 가상하네.
제드도 보였네요. 근데 엘리사에서 칼부 와드 받고 시작합시다. 이거 어차피 주도권 제가 잡을 수 있어가지고 그냥 와드 받고 라인전에 좀 신경 더 쓰는 느낌으로 합시다. 아니면 지금 올라가서 와드 받지 말고 제드가 칼라브리 와드 받는 것만 막자.
저들은 내 운명을 주관을 못하지
사실 와드는 어차피 저는 두 웨이브 밀고 지-, 와드 박을 수 있거든? 그래서 제드가 오는 것만 여기서 와드 박을 생각이 없는데 이 친구? 이러면 다시 미드 갑시다. 우리 정글 위치도 몰라.
않겠어.
피해주시고 앞무빙 주도권 잡아주시고,
좀 즐겨줄까?
그래서 얘 큐로만 씨에스 먹기 위해 놔두면 돼요. 이렇게 앞으로 압, 압, 압박 주세요.
스승님의 수장이 전부 지긋지긋해.
이건 큐로 먹고, 자, 이제 푸시 빠르게 할게요.
내가 쌓인 게 많아서 말이야.
이러면 씨에스 차이 내면서 푸시 빠르게. 어차피 이 타이밍을 와드 밟을 거다. 자, 밑에 가서 와드.
강화를 쓸지 단검을 쓸지는 기분 따라.
이러면 경, 씨에스 차이 많이 납니다. 칼라브리 있고요. 상관없어요. 뼈한패다. 자, 이러면 제가 더블 빠졌으니까 자, 이, 이 타이밍 좀 압박 한번 더 줍시다.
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마무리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이렇게 압박만 주고 큐로만 씨에스 먹게끔 유도. 이 큐도 손절공을 빼주시고 잠만도 빼주시고, 이제 여기서 라인 홀딩
내가 그림자에 겁먹을까봐? <laughs> 겨우 이 정도야?
해서 챙겨주시고, 기대가 없으니까 좀 사려줄게요.
괜찮아요.
무사히 빠져나갈 거라 생각했어? 진작 도망쳤어야지.
레드부터. 응? 나이스! 눌러 좋았는데? 라인 걸고 포션 빠시고. 이거 비관 블루만한데 이거 와줄래?
전설의 비기 따위 혼자 끌어안고 가시지.
아, 까비. 이거 자체가 이득이에요. 갔다 옵시다. 제드는 씨에스 다 타고 저는 게이트 본 거다? 나쁘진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음, 잘 빼면 되겠다. 템포 찍어서 저 볼게요. 밑에 얼마 하거든. S 무리하지, 봐봐. 그래서 보면서 오는 거 볼게요. 오는 거.
단도는 많을수록 좋지.
여기까지 이제 라인 갑시다. 에스 집을 찍었나 보네, 저기서 그냥. 비교해 주시고. 라인 좀 지워줄게요. 라인 너무 많아가지고. 더블 조심하시고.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압박 피해주고. 푸시 유지해줄게요.
아무도 날 막지 못해.
아, 민무빙. 진짜 애매하죠?
넌 혼자 다녀. 그 편이 모두에게 나을걸.
바이브가 봐야겠다. 바이브를. 그 다음에 이러고 이제 그냥 내려갑시다. 제드 오는 거 한번 볼게요. 미드 가고.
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잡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미리 걷어준 겁니다, 이거. 상대가 어차피 쪼여지면 우리 블라디가 죽는 거라. 그냥 미리 걷어서 그치 도와주다.
명성이니 수령이니 이젠 질색이야.
룰루야. 소환사 먹고 가렴. 집 갔다가 미드에 와드 받고 갈게요. 네, 어차피 렌즈 바꿀 거여가지고. 결반짜리 뜨면 이제 디교 빡세게 하시면 돼요. 이큐도 계속 결반짜리 터트리면서 디교 하시면 됩니다. 다음날 밀고 top 갑시다. bottom 죽었으니까. 앞에서 라인 밀고 top 올라가 줄게요.
전장은 지저분해. 내 솜씨는 깔끔한데 말이야.
너 바로 올라가 줘야겠다. 룰루 부르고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경험치 먹자. 하하, 나이스. 응, 어디 가니 앨리스야. 킬은 주고 가야지.
사람은 어차피 죽잖아.
볼게요 이거.
내가 좀
묘가 이큐가 안 됐나 보네. 월식이 나오긴 했네, 제드가. 제드 이거 면역 있어가지고 이제 조심하셔야 돼요. 아, 노틸러스 안 보여가지고 뭔가 깊숙이 못 들어갈 것 같아, 무서워서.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이쪽 무빙. 제드 볼게요, 한번.
제압되었습니다.
유충 치겠다. 와, 이거 어떻게 맞췄냐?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미어 무빙. 에이스 상태가 안 좋아서 어째 못 치긴 할 거예요, 저거.
저들의 묘비명을 주문으로 읊어주지.
치도 갔나 보네? 아니면 뺍시다. 이게 이렇게 해주시고, 배트가 뜨면 이제 딜을 일반적으로 할 수 있어서.
제압되었습니다.
엘에스 안 보이는 건 좀 사립시다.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노틸러스 앨리스 조심. 너무 잘 커서 bottom 오겠는데요? 사릴게요. bottom 올 것 같긴 해, 이거. 저희도 위에 다 있는데 이거 밑에 아예 안 보여가지고.
아무도.
급을 갑시다. 신발은 스킵하자. 그냥 급을 바로 올리자.
하, 그러다 다친다.
선빵 필승 주도권이 제드한테 있어가지고 골치 아프긴 하네, 챔피언이 참.
어서 덤벼.
패가 볼게요. 그다음에 템포 안 타도 되고. 패가 보자, 일단. 세 찍고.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이 충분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저 위쪽 포지 잡을게요.
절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와주고. 난 못 도와주긴 해.
되었습니다.
나는 저는 이거 도와주지 말고 bottom 밉시다.
마무리.
전 내가 너무 빨.
저는 못 도와줘요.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데스 형이 미쳤네.
학살 중입니다.
도와주고.
내가 만들었어.
방금 궁 쳤다디 안 들어간 것도 맞는데, 근데 방금 궁이를 맞춰서 카이사한테 E 맞추는 게 목적이어가지고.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테포 있기 때문에 저는 사이드 계속 쭉 밀면 돼요. 또 찍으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 맞추려고? 뭐, 용기 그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적을 파괴했습니다.
봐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죠 이러면. 노틸러스 막아보던가. 막아봐 노틸러스야. 와봐. Come on 와봐. 오케이 나이스.
소환사 한 명.